바울 사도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으나 그의 사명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보호가 있었습니다. 이 여러 가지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믿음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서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에 비교할 수 없도다 라는 얘기를. 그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서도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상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그러면 그 고난 중에도 그는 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을 바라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하나님이 예비한 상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 매이지 않고 이 땅의 것을 활용하고 건강하게 살고 부하게 살면서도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며 묵묵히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그러잖아요. 바울 사도의 매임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 빌립 13절에 보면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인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매임 그 자체는 재판하는 사람에게 예수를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한 가지는 밖에서 보는 사람들이 저 고통을 당하면서도 신앙을 양보하지 않고 묵묵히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면서 담력을 얻는 거예요. 두 가지잖아요. 과거 우리 어릴 때요, 주기철 목사님의 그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고 하는 영화 있었어요. 그 영화를 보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야, 어떻게 저 고난을 겪었을까? 또 안인숙 선생님이 쓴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하는 그 책을 읽으면서 맞아. 그 후편에 나오는 것을 보면은 죽으면 살리라 뭐 이런, 예? 그런 그 책들을 읽으면서 막 이렇게 했죠.
그런 것처럼 바울 사도의 고통 속에서도 즐거워하는 모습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다시 큰 담력을 얻는 두 가지 역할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여기 보니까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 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사람은 착한 뜻에서 한다라는 얘기를 하죠. 부정적인 사람들을 통해서도 복음이 전하고 긍정적인 사람을 통해서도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악한 사람은 막 그리스도인들을 해하려고 막 발버둥 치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그 가정 속에 견디는 걸 보면서 더 강해지지 않습니까? 그 세상에도 보면은 악인이 지도자를 만들더라고요. 막 박해를 하니까 그 사람이 점점 인기가 올라가가지고 대통령도 되고, 예? 악인이 막 박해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부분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또 말합니다. 그들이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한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바울을 괴롭게 하려고, 괴롭게 하려고. 여러분, 어떤 사람을 막 괴롭게 하려고 박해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보고 있잖아요. 박해하는 이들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세상에 자꾸 알려지는 거예요. 때로는 예수님과 교회를 와 성도들을 욕하다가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무관심한 사람이 문제지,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는 사람들 보니까 금방 예수 믿어요. 제가 목회 하다가 저한테 싸우러 온 사람들이 있어요. 동네 시끄럽다고 싸우러 오고, 자기 가족이 교회에 나온다고 따지러 오고, 자녀들이 뭐 교회에 나온다고 막 왔던 사람들이 다 막 변화, 놀라워요. 그 왜 그럴까요? 바울사도 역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붙들려 가다가 체포하러 가다가 다메섹에서 만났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욕하고 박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역시도 하나님이 전도할 줄로 알고 조연하게 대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은 측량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 어떤 무속인을 만난 사람을 만났습니다. 몇십 년 전에 다방에서 갈 일이 있어 갔는데 어떤 분이 점화로 갔더니 저 많은 사람이 당신 예수 믿어야 된다 그래서 교회 나갑니다. 그 점쟁이 말은 엄청 잘 듣더라고요. 또 당동의 빨간 벽돌 건물에 있을 때 동양 철학을 안다는 분이 찾아왔어요. 목사님 한번 상담을 좀 해도 될까요? 그래서 예, 그럼 들어오십시오. 그래가지고 들어와서 이 얘기를 하는데 자기 그런 고백을 해요. 자기가 장명하는 사람이고 많은 공부를 해서 이름만 보면 이 사람의 수명과 잘 되는 거와 여러 가지를 안대요. 그런데 길을 가다가 문패를 딱 보면 분명히 이 사람은 이 이름 가지고 있으면 망할 사람이든지 죽을 사람인데 이렇게 큰 집에 사나 싶어서 이렇게 연구를 한다고 초인종을 눌리고 만나본다는 겁니다. 몇 사람을 만나봤대요. 여러분, 지금은 남의 집에 잘 못 들어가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정말 서로 잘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뭡니까? 물어봤더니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연구한 동양 철학의 논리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면요, 가정의 내력이 바뀝니다. 우리는 흔히들 보면 가정에 일찍이 세상을 떠나는 가정들이 있잖아요. 꼭 그 가정에 보면 30대 뭐 가고 병이 또 내려오고 암이 유전이 되고 뭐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것까지라도 하나님이 끊어줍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끊어주는 거예요. 인간의 간섭이나 문화나 가정의 내력까지도 끊어주는 거예요.